대표님 어제 마초 언니랑 사주 보러 갔거든요. 근데 제가 대표님의 좋은 기운을 계속 얻는데 옆에 있으면.
그래?
많이 이렇게 살을 부비라고 했어요. 그러면 기운을 얻는다고.
진짜 스킨십을 하라고?
네. 그리고 대표님이랑은 만나면 사귀면 더 좋대요, 제가. 아 진짜. 진짜예요, 진짜예요.
가장 궁금한 거 뭐 있어?
대표님이랑 맞는 거 이분이랑도 이성적이랑 사, 비즈니스적 이게 떨린다.
이성적은 완전 찰떡인데 비즈니스 최악으로 나오면 어떡해?
그니까.
그럼 너도 이제 사호님 되는 거야?
두근두근.
오. 와. 헐.
그건 같이 살아야 된다. 어? 진짜 같이 살아야 되는 카드, 이 카드.
대표님이랑?
어. 자, 보자. 둘이 이렇게 남녀 궁합이 엄청 잘 맞아요 하는 카드야.
너 진짜 사랑해, 사랑하고 있었구나.
어, 이게, 이게 비즈니스. 자, 비즈니스 궁합은 어떠냐? 한 사람이 한 사람 업고 가는 카드야.
어. 대표님이 너 업고 다니시잖아.
와.
그 낙수지시잖아.
그래서 어. 내가 생각했을 때 타로로 보면 그 대표님한테 딱 붙어 있으면 뭔가 성장해. 사람의 기운을 받으려면 이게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다거나 팔짱을 낀다거나 이러면 교류가 돼.
네. 아.
대표님이 제 머리 만지시고 얼굴 만지시고 이런 거요?
어, 너무 좋아.
어, 맞아 맞아.
붙어 있어라고요?
어.
그렇게 해요.
맞아.
본능적으로 그게 싫으면 그렇게 하지 않아.
어. 사귀어버리면 더 좋아요?
이, 여기는 사귀어버리면 더 좋아.
오.
이거는 뭐냐면 누구한테 더 좋냐면 여자한테 더 좋다.
아, 그래서 대표님 절대 안 사귀.
그치.
야, 나도 오빠 해줘.
오빠.
와.
오빠.
아씨.
네. 자, 다 같이 선서. 취할 것 같으면 알아서 조절하기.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는 술 주정이 없는 사람이야.
짠.
고마워요.
짠. 누가 한 명 날아갈지 몰라요.
아, 취할 때쯤 노래하는
아.
뭐 시키지?
여러분 짠할까요? 자, 저랑 같이 짠을 해보도록 합시다. 짠! 하지마 나 말야 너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어.
유진냥 매미 보고 가시겠습니다. 광고 타임.
거 뭐가?
저, 어, 이분은 누구시지? <laughs> 누구세요? 아니, 여기 마음대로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아, 정말요? 아, 죄송합니다.
아.
화장실만 잠깐.
네, 마음대로 왜 들어오시는 거예요? 특이하다.
너무 과감해진 거 아니냐고.
가감해 짜라니까. 이게 사람이 핫해야 가감하지. 옷을 아직도 안 꿰매고 참 불쌍하다. 어디
당신의 신발이나 신경 쓰세요. 무슨 우리 집 화장실 쓰레빠도 아니고.
이것은 실제로 화장실 슬레빠를 신은 거고.
초심을 잃었네. 양말이 없네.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원래 여름에는 원래가 안 신어요.
초심을 잃었어.
그럼 혹시 그 가방에 초심 따라 성심당 빵 있어요 없어요?
그게 있겠냐고요.
야, 이건 뭡니까? 잠시만요.
아들링이고.
야,
진짜 초심 다 잃었다.
나 같으면 대전에 퀵 보냈다.
제주도 나가.
제주도 나가.
귤이나 사와.
귤 좀 사와라 진짜.
아니 방송 볼 때마다 낚시 가고 있는 것 같냐?
아니에요, 두 번밖에 안 갔어요. 아니 오늘 오늘
그만 좀 하시라고요.
이 투망을 차고 있었는데 여기 있었네.
이걸 왜 입냐고.
수산시장 장화는 왜 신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비춰주고 싶었는데.
예?
이것은 요즘 유행하는 레인부츠.
노량진에서 많이 봤는데.
진짜 패션 몰라도 너무 모른다.
어디까지 오는 거예요? 패션은 솔직히 여기서 나보다 잘 입는 사람들이 얼마 없네.
그럼 이사 나와라.
이사 이사 오잖아 이제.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아니 알아보고만 있다고.
예? 예?
뭐라고?
어? 집 계속 알아.
너 공인중개사 비제이야 네가? 알아보고 있습니다를 지금 몇 주째 하는 거야 지금?
그건 맞긴 해요 대표님.
진짜
아, 이 새끼 이거 시계 세게 얘기야 얻을라나?
아닙니다 진짜.
지가 알아본다고?
아니 계속 계속 진짜로 찾아보면서.
순두 샀더니까 진짜 너무 안절부절 못하면서
손을 손을 계속 손을 계속 이렇게.
그게 아니고 계속 알아보고.
아니 언제까지 집을 알아보기만 해.
비제이 공인중개사. 오늘부터 비제이 공인중개사.
비제이 침대가 인정한 비제이 공인중개사.
하나 지어주자.
그러니까.
저는 뉴트리아가 있잖아요.
그것은 재미가 없고 이제.
비제이 족저 극망이야.
너무 길잖아.
방송대기.
오. 오빠들 이따 봐요.
언제 거?
그것은 방송이 넘어가. 아 제가 넘겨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채무가 여기에서 금배지를 확보하게 되면 금배지가 세 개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금팔찌 최초. 오늘 명예 일 등 스카우터와 일 등 참가자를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이 순금이잖아요, 그죠?
음.
와.
아, 좋아요.
와우. 또 하나 넘었으면 또 하나의 또 큰 산이.
형 괜찮아요? 키키키키키키키윽.
채무가 이 방송을 보면서 담배를 물고 이죽이죽 거릴 걸 생각하니 너무 기분이 좋네요. 축하한다 내 친구 채무야. 낚시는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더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가 진짜 존나 아픈 거는 숨길 수 없네요. 아 근데 진짜 채무가 씨 전체 합방 때 팔찌 짤랑거리면서 이렇게 팔 한 번씩 털 것 같아가지고 그때마다 기분이 나쁠 걸 생각하니 아 무겁네. 아, 아 내 앞에서 아 무겁네. 아 무겁네.
채무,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돈바나 왼쪽 팔이 무겁다.
무거우면 오른쪽 팔에 껴. 왜 나한테 얘기해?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는데.
채무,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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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 I'm 그, 그, 그. 아, 진짜. 끝까지 우리 이 우정 변하자, 아니 변치 말자. 재무야, 니는 내 자랑이다.
다리, 나 다리 먹는다 이거. 다리가 근데 아야가 뭐야? 다리가 세 개고. 아이가. 뭐 이거 닭이 어떻게 된 거지? 다리가 왜 이러노?
아가 다리가 세 개고.
그 우리는 경상도잖아. 사투리 감성이 많이 붙네.
어.
난 요즘에 사투리 잘 안 써.
응?
몰라. 서울말 잘 나오던데?
우리끼리는 서울말 쓰는 거라고 생각해도 아 쟤네 경상도 애들이구나를 안다고.
나도 모르게 어? 표준어를 내가 쓰고 있네? 봐봐 방금도 내가 쓰고 있네?
응.
이게 표준어 아니야?
응.
아니구나.
표준어를 내가 쓰고 있네 이러잖아.
그 원래 어떻게 해야 되는데?
표준어를 내가 쓰고 있네.
<laughs> 내가 표준어를 쓰고 아니 잠깐만.
네.
내가 표준어를 쓰고 있네.
<laughs> 한 명씩 가자. 누가 제일 가까운지 물어보자. 투표.
오, 오빠부터 해봐.
일, 이, 삼. 어머. 표, 네.
아 그거부터 누가 아니 누가 어.
아. <laughs>
원래 어머 이렇게 돼. 어머 어, 어.
음. 음, 음. 내가 표준어를 쓰고 있네?
내가 표준어를 쓰고 있네?
<laughs>
내가 표준어를 쓰고 아니 잠깐만. 내가 표준어를 쓰고 있네.
야, 난 궁금한 게 서울 사람들은 블루베리스무디 어떻게 말하는지 궁금해.
내부터 할게.
어.
사장님. <laughs> 사, 사장님. 아, 사장님? <laughs>
아니 시작.
사장님, 블루베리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스무디 하나 주세요. <laughs>
사장님 블루베리스무디 하나 주세요. 이 치킨 정말 맛있다고 해보자.
이 치킨 정말 맛있다.
이 치킨 정말 맛있다.
이 치킨 정말 맛있다. 근데 경상도 특이 이거를 하면 다 뮤지컬 톤으로 바뀐다. 연기 톤으로.
어디까지올라가는거에요? 이거를 서울말로 해봐.
어, 이거 어디까지올라가는거에요?
음, 이거 어디까지올라가는거에요?
아니지.
아닌가?
이거 어디까지올라가는거에요? 이거 아니야?
아니지. 어디까지올라가는거에요?
아니라고 그거.
우리가 리듬이 있대, 말해.
어디까지.
음.
음.
리듬을 빼보자.
그래. 이거 어디까지올라가는거에요?
사장님, 저희 참이슬 말고 진로로 바꿔주세요. 이걸 해보자.
사장님, 이거 참이슬 말고 진로로 바꿔주세요.
사장님, 이거를 진로로 바꿔.
사장님, 이거 진로로 좀 바꿔주세요.
진로, 진로!
아니, 진로야, 진로.
이게 말고 진로예요, 사장님!
체인지 체인지.
어. 누가 제일 잘했나요? 여러분들 투표로 해주세요.